딜리 갖고 가야지. 들고 가. 오늘 조금 오전에 조금 쳤다가 내렸네. 들고 가. 편안하게 들고 가. 매집을 좀 했나 보자. 매집은 많이 못했다. 딜리가 서울시장 끝나고 난 다음에도 한번 먹고 나온 다음에 또 간다. 얘. 예를 들어서 서울시장 테마로 한번 이렇게 쭉 치잖아. 쳤다가 내려왔다가 이제 이게 매집이요. 서울시장 테마로 한번 끌어올렸다가 죽고 난 다음에 매집 때리고 또 간다. 중요한 거는 서울시장 테마로 올리는 게 매집하기 위해서 올리는 거. 겸사겸사 매집해서 수익 내서 수익금은 갖고 가, 원금은 빼고 수익금은 그대로 주식으로 갖고 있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재매집해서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아. 서울시장 선거 한 일주일 전까지 한번 들고 가봐요. 근데 요새는 선거 전날이나 선거 날 끝나는 게 아니고 좀 일찍 끝나는 경우가 많아. 자주 물어봐. 애들 하세요. 앤서파이님, 언덕님, 에이티세미콘이요? 얼마에 들어가셨어요? 작년하고 올해 적자가 크네요. 840원이요. 프리미엄은 55% 붙어 있고요. 과거에 적자가 굉장히 크게 났다가 2017년, 18년도에 turnaround 했는데 작년에도 영업이익은 났는데 당기순이익은 적자네요. 돈이 없어요, 회사에. 내가 보기에 이 회사는 테마가 M&A 테마가 붙을 것 같네. 일단은 홀딩 하시고요. 지금 이런 상태에서 뭐 방법은 없어요. 물은 타지 마세요. 재무구조가 안 좋으니까 물은 타지 마시고요. 여기까지도 왔다 갈 수 있습니다. 이 자리까지도요. 500원짜리까지도 내려왔다 갈 수 있는데 이 자리가 깨지면 안 돼요. 840원이면 여기 들어가셨네요. 본인이 산 거예요? 누구한테 추천받으신 거예요? 왜 보고 따라 샀어요? 여기까지 내려오고 감안하시고 홀딩 하시고요. 오로지 얘는 지금 갈 수 있는 내용이 테마 외에는 없어요. 다시 들어 올리면요, 잘하면 본전으로 갈 수 있어요. 홀딩 해보세요. 일단 본전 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시고요.